안녕하세요. 색두밭에서 산채한 서반입니다. 일명 꽃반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데, 이쪽 모주 그리고 벌브가 두 개 있었는데 분갈이 하면서 정리가 되고 이제 요거 심어 놨던데 오늘 분갈이 다시 했습니다. 모주는 한 8, 9cm, 잎넓이가 0.8cm 그 정도 되고, 작년 신화가 한 7cm 정도의 잎넓이가 0.78 정도 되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 난의 특징이 이렇게 무늬가, 서반 무늬가 이렇게 듭니다. 일명 꽃반이라고도 불리우는데, 색두화 같은 경우들은 나무를 요리 보면 이런 것들이 무늬가 요리 들었다가 싹 소멸되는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색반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, 어떨 때는 또 잘 들면 서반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, 꽃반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아주 변도 두화변으로 그렇게 생겨서 아주 좀 기대가 큰 그런 난초입니다. 꼭 기대를 좀 크게 해볼 만한 그런 난초입니다. 잘 키우시면은 세력을 받아서 꽃을 한번 피워볼 만한 그런 난입니다. 변도 좋아서 힘이 느껴집니다. 지금은 좀 도촉짜리라서 조금 그렇지만은 올해 촉 달고 내년에 촉 달고 하면은 좀 힘을 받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요즘은 이런 거 캐기도 너무 어려워서 정말로 하나 캐기 어렵습니다. 산에 다니시는 분들 다 공감하겠지만은 어제 오늘도 꽃이 좀 폈나 싶어 산에 가보니 우리 이쪽 지역에는 좀 추워서 그런지 개화된 꽃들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저 따뜻한 남쪽에는 꽃이 좀 많이 폈다 그러더만은 조금 아직도 그렇게 꽃이 피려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좋은 꽃을 한번 기대해 보면서 키워볼 만한 그런 난이라서 한번 올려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잘 내려 있습니다. 깨끗하니. 올해도 좋은 신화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